부동산 강제경매의 실효성은 어느 정도인가요? 부동산 강제경매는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을 강제로 처분해 채권을 회수하는 법적 절차로 실효성은 상당히 높지만 절차적 요건을 제대로 갖추지 못하면 시간과 비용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집행 과정에서 근저당권, 선순위 권리, 임차인 보증금 등 다양한 권리관계가 얽혀 있어 단순히 경매만으로 채권 전액을 확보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따라서 채권자는 경매 신청 전 채무자의 재산 현황을 면밀히 조사하고 선순위 권리나 배당순위 등을 철저히 검토해야 합니다. 또한 경매 진행 중 채무자가 이의 신청을 하거나 소송으로 맞대응할 수 있어 이에 대비한 법률 전략도 필요합니다. 경매 자체는 강력한 집행수단이지만 실질적 회수율을 높이려면 변호사와 함께 전체 구조를 분석하고 필요하다면 가압류 가처분 등 보전 처분을 병행하는 전략이 요구됩니다. 경험 있는 법률 조력을 통해 진행하면 불필요한 절차적 오류를 줄이고 실질적 회수 가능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